안녕하세요. 양수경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고관절 앞쪽 팬티 라인에서 유난히 Y자가 많이 보이시는 분들께 좋은 동작 알려드릴게요. 이 Y자가 도드라져 보이는 건 물론 옷을 올려서 입는 분들이 될 수도 있지만 체형에 의해서 자, 골반이 정상 골반보다 더 많이 앞으로 쏟아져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정상 골반보다 앞쪽으로 쏟아지면서 어, 앞쪽 다리뼈와 허리를 연결하는 근육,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짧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요근을 스트레치하는 동작, 풀어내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자, 옆에 벽을 잡아주시고 가볍게 다리를 잡아주세요. 근데 이때 허리가 꺾이게 되면 동일하게 고관절이 구부려져 있기 때문에 이 고관절을 필 수 있게끔 배꼽을 뒤쪽으로 동글게 말아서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무릎이 바닥면으로 수직이 되게끔 스트레칭 할게요. 자, 같이 들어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반 접어 볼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자, 이때 반대쪽에 무릎이 기대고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가볍게 구부려서 진행을 합니다. 자, 벽에 기대서 셋. 자, 마시고 네, 허벅지 앞쪽을 늘리실 거기 때문에 위에가 굽어지는 건 별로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 마시고 힘 후, 다섯 번째. 자, 마시고 힘 후, 여섯. 자, 마시고 일곱. 후, 식탁을 잡으셔도 좋고요. 마시고 힘 후, 여덟. 마시고 아홉. 자, 마지막 열. 자, 그대로 허벅지 앞쪽 한번 수축시켰다가 그대로 뒤쪽으로 가져갑니다. 자, 지금 방금 스트레칭 했던 다리는 뒤로 보내주세요. 장요근이 늘어나 있는 상태, 그리고 배를 살짝 집어 넣으셔서 라인 쪽에 있는 옆구리를요, 길게 늘릴 거예요. And 자, 손을 머리 쪽으로 가져가셔서 마치 내 팔꿈치가 벽으로 기대지도록 and 내 팔꿈치 선을 연결해서 겨드랑이를 통하고, 자, 골반을 통하도록 만드세요. 더 깊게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버티고 있는 다리를 더 안쪽으로 가져갑니다. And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둘, 셋, 넷, 다섯, 넷. 좋습니다. 자, 풀어주셨다면 이제 반대쪽에 있는 고관절 스트레칭 할게요. 자, 옆쪽 벽에 기대 놓으셔서 가볍게 무릎을 구부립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게끔 배꼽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가볍게 옆면에 벽이나 식탁 잡아주시고 기둥다리는 가볍게 구부려주세요. 둘, 자, 마셨다가 셋. 등이 굽는 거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 넷. 배꼽을 더 뒤로 빼내면서 들어갈게요. 자, 마시고 힘 후 다섯. 자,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늘려주면서 가실 거고요. 마시고 힘 후 여덟. 엉덩이 근육을 꽉 조여보세요. 다시 마시고 힘 아홉. 기둥 무릎을 계속 구부립니다. 마지막입니다. 열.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는지 느낌 체크하시면서 셋, 둘, 하나. 자, 가볍게 뒤쪽으로 다리 보내주시고 팔꿈치 가볍게 구부려서 옆구리 늘릴 거예요. 둘. 자, 조금 더 강하게 늘리고 싶으시다면 앞쪽에 있는 구부린 다리를 살짝 더 크로스 패턴으로 가져오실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호흡 계속 유지하세요. 여덟, 자, 아홉, 뒤쪽에 다리는 계속 저항하면서 들어갈게요. 자, 마지막 팔꿈치 밀어냅니다. 좋아요. And. 자, 요렇게 양쪽 허벅지 앞면을 스트레치했다면 엉덩이 근육을 조이도록 해주세요. 자, 다리를 살짝 채플린 다리로 만들어주시고 마치 피자가 한 조각이 내 다리 사이에 껴있는 것처럼 발의 모양을 만드실게요. 자, 골반 잡아서 두 엉덩이를 꽉 조일게요. 이때 배꼽은 반 접어서 갑니다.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발 가볍게 잡아 힙을 조여주고 앞쪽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를 만들어야 골반이 정상 패턴으로 유지가 됩니다. 자, 엉덩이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시어야 돼요. 내쉬면서 후, 둘, 허벅지 안쪽 꽉 조여주세요. 넷, 후, 배는 집어넣고 갑니다. 마시고 다섯, 이때 몸을 뒤쪽으로 이동시켜주세요. 마시고 복부를 가볍게 잡아서 내 몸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끔 뒤로 이동하실 거예요. 마시고, 자, 마시고, 힘, 후. 자, 마지막입니다. 자, 이때 깍지 한번 껴보실게요. 깍지 껴서 갈비뼈가 나오지 않도록. 둘, 다시 셋. 몸의 중심이 뒤로 가게끔 만들어 주셔야 허벅지 안쪽에 자, 늘어나는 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힘 후. 자, 정면에서 호흡. 자, 몸이 계속 뒤로 누워지는 것처럼. 자, 하지만 이 허리가 꺾여서 기대지지는 않습니다. 배도 집어넣고요. 갈비뼈도 내려서 몸의 중심이 뒤꿈치 쪽으로 이동하세요. 발가락이 들리지는 않은 상태에서 진행하실 거예요. 호흡 한 번만 더 갈게요. 둘, 셋, 넷, 다섯, 넷. 자, 바로. 자, 고관절 앞쪽에 Y자 모양의 주름 보기 미우셨죠? 지금 제가 알려드린 이 동작을 매일같이 진행을 하시면 주름이 쫙 펴지니까 열심히 따라하시면서 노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